내 안에 불순한 때. 세상 사람 가운데는 자신 안에 불순한 때가 있음에도 그걸 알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하며 자신 안에 불순한 때가 없음에도 그걸 알지 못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대여, 때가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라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천상에도 가고 해탈에 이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대는 혹시 그 두 사람 중 누구의 삶이 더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유감스럽게도 그 둘 다 여전히 탐욕, 성냄, 어리석음에 붙들려 있기는 매한가지입니다. 그러면 불순한 때, 불순한 때 하는데 무엇을 가리켜 불순한 때라 하는가? 우리는 세상이 나만을 바라봐주고 나만을 기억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자신도 잘합니다. 그건 헛꿈이라는 것을. 그러함에도 정작 세상이 나를 거들떠보지 않으며 못내 서운해하며 화를 내고 불쾌해합니다.
바로 그것, 불건전한 욕망에서 빚어지는 화냄과 불쾌함을 일러 불순한 때라 하는 것입니다.